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온코닉테라퓨틱스 한번 설명 좀 드릴 건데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서 위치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로봇 관련주들 그리고 항공우주 관련주들이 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이 많이 나오는 바람에 이 제약주에 관련된 기대 심리가 살짝 죽어 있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온코닉테라퓨틱스 일 분 기준 차트를 보시면은 어때요? 자, 여기서 저점 계속해서 올려가면서 매물대가 동일하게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 유입에 따라서 굉장히 크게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을 형성을 했습니다. 오늘 온코닉테라퓨틱스 전체적인 제가 보고 있는 흐름 체크 일 번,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여기서 주요 구간까지 다시 한번 살펴볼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잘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실수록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귀찮더라도 딱 이 초면 되니까 이거 먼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온코닉테라퓨틱스 오늘 수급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개인 매집세가 주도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 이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어 지금 반도체나 이제 다른 종 섹터에 이제 돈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좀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듯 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기관들은 역시나 역시나 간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거의 무빙이 없죠, 여러분들. 수급이 일정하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고, 오늘 역시는 오늘 역시도 개인 매집세가 살짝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상승 그리고 위 아래로 무빙이 이어졌다, 즉 횡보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 외국인들이 좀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제약 섹터가 한 번씩 들어올 때, 이 펌핑이 올 때 이제 외국인 매집세가 한 번씩 크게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꺾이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섹터 자체가 흐름이 타지 않은 게 이게 요인인 거, 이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그래도 지금 개인들이 빠져나가는 물량이 많이 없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인들에 의한 상승이 주도되고 있는 장이기 때문에 개인 매집세가 크게 이탈이 없을 시 여기서 주가가 상승하고 그리고 기간 조정으로 지속적으로 이어져 나오고 결국 돌파가 나올 시 한 번씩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구간, 지금도 변함없이 똑같이 흘러가고 있는 점, 이 점도 확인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게 온코닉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항암 신약이죠. 네수파립이 난소암 이상 식약처 아이엔디 승인이 결국 났습니다. 그래서 오십구 분 전, 한 시간 전에 나온 소식인데 어 지금 항암 신약 네수파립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밀고 있는 항암, 항암 신약이죠. 그래서 이번 임상 결과에 따라서 어 주가의 움직임 변동성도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이 소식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지금 중요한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현재 구간에서 돌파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밀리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이유가 지금 거래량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매물대 자체가 이 구간에 형성되어 있고 여기를 돌파 시도할 때마다 한 번씩 크게 밀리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전에 이십일선 이탈을 한 번씩 계속해서 방어를 해주다가 살짝 밀리고 오늘은 이제 돌파를 못하고 윗꼬리가 이렇게 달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 단기적인 흐름 같은 경우는 이 이십일선 안착 여부에 따라서 재돌파 시도하는 것으로 판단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가격대가 보면은 이 구간이죠. 여기 구간에서 어 대략적으로 가격 안착 구간이 이만 칠백 원 라인입니다, 여러분들. 이만 칠백 원 라인에서 안착을 해줘야지만 재차 이제 거래량 포함하면서 돌파 시도를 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 자세하게 보시기 위해서 네 시간봉 기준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어, 지금 네 시간봉 이십일선 이탈이 살짝 나왔는데 내일 장 시작하고 나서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구간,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구간을 이제 이탈하면은 한 번씩 패닉 셀, 즉 이렇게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어디냐면은 어, 피보나치 영 점 삼 이 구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만 팔천삼백삼십 원에 대한 지지 여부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이십일선 안착을 해줄지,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을 못하고 빠질지, 이게 결정되는 단기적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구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메인 관점은 제가 뭐냐면은 이 고점 라인 형성 후에 이 기간 조정이 지속적으로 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매물대 라인 돌파 시도를 계속해서 하면서 여기서 이제 위아래 무빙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과열된 알에스아이를 모두 다 식혀줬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빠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큰 이탈 없을 시 여기서 돌파 시도하면서 거래량 동반 상승, 이게 제 메인 관점이거든요. 지금 거래량이 좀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섹터 자체가 제약주에 대한 상승이 좀 제한적으로 나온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섹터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순환되면서 상승이 반복되는 패턴이 나와줬죠. 특히 이천이십오 년장 여러분들이 겪어보셨으면 다 아실 테지만 제약주가 오를 때는 또 제약주만 계속해서 오르고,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방산주들, 뭐 여러 가지 섹터가 있는데 이렇게 상승이 번갈아 가면서 나올 때는 다른 섹터 같은 경우는 조금 주춤하면서 기간 조정이 이렇게 길게 오는 이제 이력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온코닉테라퓨틱스 어, 상승 이후에 좀 눌림이 깊게 이어졌지만 지금 차트 흐름상 봤을 때 돌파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임상시험까지 완료 승인 허가가 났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 막연하게 그냥 아 이거 주가 끝났다 이렇게 가는 것보다도 이 구간에서 횡보가 좀 길게 이어지더라도 결국 이 구간 돌파 시도하면서 거래량 상승 이렇게 보는 게 제 메인 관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고점 라인이 대략적으로 지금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 라인에 걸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 돌파하는 게 관건인데 첫 번째 맥점 라인이 당연히 이만 삼천 원대 여기 구간이죠, 여러분들. 여기 구간이 지금 저항, 단기 저항 구간에서 강력하게 걸쳐져 있는 구간 일 번 그리고 전고점 이렇게 이 번까지 잡혀져 있습니다. 흐름이 계속해서 탈시에 특히 이 아까 말씀드린 임상시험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고점까지 돌파하면서 일 점 육일팔 라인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삼만 오천 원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지금 답답한 무빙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주가 흐름이 안 오를까, 주가 지수는 상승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당장 무빙이 안 나와도 제가 정보방에 실시간 브리핑 그리고 타점이 나올 경우에는 제가 바로 브리핑도 해드리고 같이 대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 옆에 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구독자 인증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해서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입장을 해보셔서 같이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장을 위해서 어, 단기적인 관점을 한번 말씀드려보자면은 주요한 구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차트가 채널 저항을 돌파를 못하고 계속해서 윗꼬리가 달리죠. 이렇게 그어보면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곳은 어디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채널 라인 돌파 후 거래량 유입 안착 구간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아무 구간에서나 여러분들이 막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근거 있는 타점을 잡으셔야지만 손절가 대비 익절가를 굉장히 크게 잡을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구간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구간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가격 자체가 지금 라인에서 한 만 구천칠백 원대 라인에 걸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 돌파 시도 후 안착할 때 이때를 노려보시는 게 안전하게 타점을 잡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온코닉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이때 물려 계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관 횡보가 막연하게 나와 주었을 때 이런 라인 가만히 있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실시간 흐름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은 보다 더 효율적으로 익절가를 잡을 수 있고 대응도 가능할 수 있겠죠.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안전하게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난소암 치료제에 있어서 온코닉테라퓨틱스가 지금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이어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 이 아마 돌파를 시도를 할 때 호재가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런 무빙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대기를 하셨다가 같이 크게 크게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